여러분 안녕하세요. 피닉입니다. 오늘은 어김없이 또 학교 탈출이에요. <laughs> 저 일, 일 편을, 아니 저번에 찍었는데 찍다가 친구가 카톡을 해가지고 실명이 공개돼가지고 빨간 약, 노란 약. 응? 이거 언제부터 있었대? 여기에 이렇게 노란 약이 아니고 초록색이네요. 어, 뭉게뭉게. 뽀글뽀글 뽀글뽀글. 튀어! <laughs> 피부 불난 줄 아나? 다음 스테이지. 십팔 단, 열여덟 단. 어, 고양이 귀여워! 어, 고양이 왜 이렇게 귀엽냐? 여기 이렇게 옮겨놓으면 되는 건가? 얘네들이 아무것도 없는데 보고 있네. 아이, 귀여워. 음, 별일 안 일어나는데. 야, 뭐야? 응? <gasps> 역시 고양이는 세상의 주인이다. 그 말이죠. 튀면 되는 건가? 자, 십팔 단계 했으니까 십구. 저 이거 해봐서 아는데 친구를 이렇게 해서 친구를 이렇게 들 수가 있... 잠깐만요. 아, 이거 그냥 X 하면 되는구나. 다음 스테이지 이십 단계. 이거는 제가 안 했어요. 지금 친구가 쓱싹쓱싹. 우왕. 친구 양동이 가져갈라 그랬는데. 어? 잘못 눌렀다. 헐. 저 팔이 그거였구나. <laughs> 대박. 역시 병맛이군요.
자, 스테이지 이십일. 이거 어디에서 많이 봤던. 이렇게 같이 하면 얘 뽑혀가지고 여기 이렇게 숨는다. 는 이렇게 했으면 됐는데 저는 옛날 판에는 우선 같이 뽑는 것까지는 맞는 것 같아요. 만세 하고 있고. 헐, 저 내려오다가 죽겠는데? 어떡해? 스테이지 스물둘. 어? 여기 남. 어? 이렇게 내려가면? 헉! 아 진짜 아무것도 안 되는데? 응? 벨트가 어 벨트 이렇게 다 뺄 수 있네. 어. 가자. 벨트는 튼튼할 거야. 어, 광고를 보고 왔습니다. 자, 저기 벨트 타고 왔는데 또 연예소리 뒤에 큰 솔로 천국. 자, 스테이지 스물셋. 크흠. 아무것도 안 되는데? 아, 지금 동전이 있네. 응? 돈을 내면 안 되는구나. 자, 여기에 돈을 주고. 응?
아, 진짜. 그 쓰레기들 일진들이 버린 거구만. 아니, 어떡해. 아, 진짜 아무것도 안 되는데? 어떡해. 예. 몇, 이해 실화? 힌트를 좀 보고 오겠습니다. 음, 도쿠의 재단이, 재산이 점점 바닥나고 있다? 도쿠가 누구지? 어? 없어졌어. 응. 아, 이걸 하면 안 되는구나. 기다린다. 얘 재산이 배달, 바닥날 때까지. 얘, 얘 이름이 도쿠였구나. 남자 이름이. 응, 없어졌다. 저걸 떨어뜨리면 안 돼. 도움말을 보고 올게요. 답변이 수레차, 수차례가 이동하면 도쿠는 비탈터리가, 아, 용돈을 주래요. <laughs> 이렇게 하는 거군. 힌트랑 답변 다 보고서 오늘도 피곤해. 어디에서 많이 본 엔딩. 자, 열심히 열심히 반삭 아저씨랑 에이, 저벅저벅.
이제 혼낼 힘도 없다 이거야? 어? 응? 젠장, 나도 땡땡이 칠 거야. 당연히 이렇게 되겠지 뭐. 헐. 젠장, 나도 땡땡이 칠 거야. 응? 이걸 못 알아보네. <laughs> 싫어? 오늘도 오락실에 간다. 안 돼, 죽었어. 음. 참기만 하는 건 몸에 독하니까. 응. 일 농땡이 치기 했는데. 리뷰 쓰는 정도 쌤 절대로 싫어. 응. 아이템 도감. 내가 못 얻은 아이템이 있다고? 두 개나? 앨범. 앨범이 아주 그냥 초반에 아주 그냥 텅텅 비었는데? 초반에가. 자, 아무튼 오늘 이렇게 그 이거 뭐냐? 아, 이거 처음에 그거구나.
자, 오늘도 어김없이 이렇게 학교 농땡이 치기를 해봤는데요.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 댓글도 많이 많이 달아주세요. 안녕. 그리고 제 틱톡, 어, 이건 깨알 홍보인데, 그 틱톡 검색창에 그림 그리는 피닉스라고 치면 제가 나옵니다. 자, 그거를 하면 제, 저의 틱톡 영상도 볼 수 있으니까 많이 많이 참, 그, 검색하고 뭐 하트도 눌러주시고 해주세요. 그럼 다음 시간에 뵙도록 하겠습니다. 안녕.